있습니다. 우리 미국은
주 앞에 <laughs>
좀 더 할게요. 아니, 설교를 조금만 더 들으세요.
나아가면
아니, 이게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실제 설교 문이라니까요. 그래가지고 봅니다. 글래머라는 말의 뜻을 아셨다고 하면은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. 여러분들, 우리 미국은 신세계입니다. 독립과 자유, 검약의 가치를 제대로 아는 나라입니다. 유럽이 어떤 나라입니까? 계급질을 하고 그 계급의식을 가지고 우리를 억누르고 자본의 힘을 가지고 천박하게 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. 이게 사단의 교육입니다. 우리 성도들 깨어 있어야 됩니다. 어? 여러분들,
<laughs>
이 흑주술과 흑마술에 빠져가지고
할렐루야, 할렐루야.
우리가 어찌하여 그 사탄에게로 난 길을 거니는 겁니까? 누구랑 함께 거니는 건지. 이거 우리가 진짜 회개됩니다. 여러분, 그 일설에 의하면은 그 디올 밑에서 맨날 무슨 의사결정을 할 때 도와주는 점술가가 있다 그래요.
아, 이 점술가가 마음에 안 들었구나.
여러분들, 이거 말이 되겠습니까? 성경은 신명기에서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어? 점술을 하는 자, 박수무당, 내가 신과 접하였노라 말하는 자들에 대해서 돌로 쳐 죽여라. 그 피가 너희들에게로 돌아가리라. 이는 가증한 것이니 나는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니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, 우리 모두 회개해야 됩니다. 여러분.
아멘, 아멘, 아멘. <laughs>